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 게임 방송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군주온라인 무자본 창출가편 170 몇이지? 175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컨텐츠는요, 바로 초보자를 위한 초보자 육성 튜토리얼, 바로 무기와 방어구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보자분들 말하기 전에 제 말이 죽었어요.
가슴을 데인 것처럼 눈물에 데인 것처럼 지워지지 않는 상처들이 괴롭다.
제 말이 <laughs> 민원하지 마가 죽었습니다. 아, 백설님 사랑합니다. 감사해요. 아, 제 말이 끝내 오늘내 오늘내 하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예, 49제 좀 지내고 있고요. 좀 많이 이제 좀 마음이 안 좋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말 컨텐츠를 <laughs> 다시 한번 찍어야 될 것 같긴 해요. 예. 아무튼, 네, 말이 좀 많이 필요하긴 합니다. 자, 초보자분들을 위한 무기와 방어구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보자분들, 처음에 이제 무기와 방어구 이제, 뭐야 이거? 잠깐만요. 숲의 방송 있는데 왜 이거 밑에 안 깔렸지? 이상하다. 이거 왜 숲의 방송 있는데 왜 안 깔렸죠? 아, 이제 걸어다녀야 돼, 이제. <laughs> 말을 몇 마리째 죽이는 건지. 제가 죽이고 싶어서 죽이는 게 아니라 갈 때가 돼서 이제 떠나가는 거죠. 초보자분들, 자, 맨 처음에 시작하실 때, 내금 위종사관이라든지 뭐 장동이라든지 여러가지 NPC들이 주는 아이템이 있을 거예요. 근데 나는 레벨이 레벨 1이 아닌데 자꾸 1짜리나 뭐 5짜리 이 정도밖에 안 주네? 아쉬울 분들을 위해서 초보자가 아이템 얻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물품 사기에서 창으로 가신다고 하셨을 때, 스페이드님 어서오세요. 창으로 간다고 했을 때 죽창을 살라 했는데 300만원이 어딨어요, 초보가. 그죠? 대출 받는 것도 아니고, 여기 뭐 이게 신한은행 있나요? 그런 것도 없어요. 그린캐시님 사람이다. 어서오세요. 아이, 좋아요. 역시, 예, 군주 온라인 하니까 많은 분들이 또 이게 찾아와 주시네. 감사합니다. 아, 숲의 방송 기간 지났는지 보세요. 잠시만요. 숲의 방송이 지금 어떻게 됐지? 아, 사용 불가능이야. 아, 이런.
가슴을 데인 것처럼.
<laughs> 군주 유튜브 보면 매 편마다 한 번씩 죽음. 기분 탓입니다. 아, 숲의 방송 끝났구나. 어쩐지 느낌 이상하더라. 자, 아무튼, 초보자분들 레벨 이제 20 이하인데 무기와 방어구가 그렇게 강하지 않아서 한 방에 못 죽이고 속도가 느리시다고요. 걱정 마십시오. 자, 대상자에 나와있는 현재 레벨 20 이하 아이템 목록 보면은 시작하는 유저가 감당하기에는 좀 큰 금액이잖아요. 방금 죽도만 해도, 죽창만 해도 300만원 하니까 300만원을 바로 보려면은 또 이제 사냥을 해야 되는데, 사냥을 하려면 좋은 아이템이 있어야 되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큰 금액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구매를 하지 않고 여러분들 직접 만드셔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만드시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제작에 관한 건데요. 무기와 방어구, 일단 게임 정보에 들어가야 됩니다. 게임 정보는요, 메뉴에서, 게임 정보 여기 있네요. RTX. 게임 정보 들어가서 아이템에 들어가시고요. 무기류에 들어가시면요. 아, 여기 있네요. 예, 무기류. 저는 창으로 볼게요. 왜냐면 창으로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뭐 활하고 싶다고 하시지만 창으로 해도 이제 변신, 소환수 변신이라든지 소환 영웅 변신, 변신, 영웅 강림이라든지 이렇게 원거리 할 수 있는 부분 충족이 되거든요. 걱정하지 마시고 믿고 창하십시오. 많은 분들이 또 창하라고 하더거든요. 예, 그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이 군주 온라인을 하시는 고수분들도 많이 이 부분을 알고 계실 거라고 봅니다. 자, 아무튼, 네. 아니, 병 말고 변이요. 변이요, 변. 네. 아무튼, 네. 게임 정보에 아이템 들어가셔서 창을 검색하고 무기류에 죽창을 볼게요. 죽창이 300만원이었는데 잘못 들어온 거예요. 예. 아닙니다. 변이요. 니은이요. 변신. 자, 잠깐 피곤해가지고 혀가 좀 꼬였나봐요. 예. 자, 죽창을 보면은 대나무가 5개랑 철광석 하나가 필요하다고 하죠. 예, 맞습니다. 이렇게 제작을 통해서 여러분들 300만원이 아니라 300만원 이하로 충분히 만들 수 있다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무기류 방어구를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필요한 어떤 재료가 나오니까 뭐 죽창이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서 이제 당파 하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원료가 바뀌어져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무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죽창을 만들어야 되는데 대나무 5개랑 철광석 하나가 필요하네요. 근데 죽창은 솔직히 기본적으로 줄 거고 현실적으로 봐야겠죠. 뭐 당파 하나 당파 정도 만든다. 그러면은 이제 철괴랑 참나무 5개랑 쇠가죽 이건, 아, 내가 갖고 있다는 건가? 거구나. 철괴랑 참나무 5개, 쇠가죽 20, 비단 30, 3개죠. 근데 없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일단 철괴 하나. 철괴 검색. 2,000원이죠? 2,000원에다가 방금 뭐였어? 참나무 5개. 참나무 5개. 이것도 있다라고 체크되어 있으니까 그럼 총에서 지금 뭐 한 5,000원 정도 되겠네요. 5,000원은 솔직히 이제 이 정도 사냥하다 보면은 지금 제가 만들려고 하는 게 당파잖아요. 레벨 6 이상. 5,000원 정도는 좀 나와줄 거라고 보거든요. 예, 처음에 이제 내금 위종 사관 퀘스트하고 뭐 퀘스트 하다 보면은 충분히 나올 거라고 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나머지 쇠가죽 20개. 쇠가죽 20개예요. 자, 20개 구매하면요. 3, 2, 6, 6만원이네요. 6만원 정도는 괜찮아요. 예, 6만원은. 예, 아빠님 사랑합니다. 어서오세요. 아이, 좋아요. 비단 3개요, 이제. 비단 3개.
자, 이렇게 해서 도합 한 8만원 안쪽으로 당파라는 창을 만들 수가 있게 됐습니다. 자, 보시면요. 여기 아이템 창에서 Alt I 버튼이 이제 소지품 창인데요. 만들기 제조 취소 밑에 보면은 제가 만들 수 있는 그 아이템들이 나오는데, 뭐야 이거 어디 갔어? 당파라는 아이템을 못 만드나? 잠깐만요. 아, 아이템 창이 꽉 찼구나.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은광석 쿨하게 버려줍니다. 차가운 도시남자의 매력을 뽐내고 있죠? 뭐야, 그것도 아니네요. 잠시만요. 이거 뭐, 철괴 하나, 참나무 5개. 네, 자, 보유가 되어 있는데, 잠시만요. 왜 안 만들어지지, 여기에서? 뭐가 부족한 거야? 원래 여기에 당파가 떠야 되거든요? 지금 당파가 안 떠가지고 좀 당황스럽네요. 참. <laughs> 자, 일단 당파가 어느 정도 가격인지 한번 볼까요? 자, 당파 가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가 접속하셨습니다.
아, 명장 시청자분 오셨어. 뭐야, 뭐. 당파. 당파창이 900만원이나 하네요. 300만원짜리가 죽창이었다면 당파는 900만원이나 하네요. 근데 저는 8만원 가지고도 충분히 만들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왜 안 나오는 거지? 아, 그럴 때 장영실한테 만들어 달라면 되나요? 자, 일단 장영실한테 한번 가볼게요. Alt F를 누른 다음에, 아니, Alt X, NPC, 장영실. 잠시만요. 아무튼 레벨 20 이하 아이템은 스스로 제작을 할 수 있다는 점을 알려드리고 싶었고, 장영실한테 한번 가볼게요. 경복궁이 많이 있으니까, 아, 나 사냥터 경복궁 이동합니다. 아, 말이 없으니까 이거 뚜벅이 되니까 너무 불편하네. 장영실은 오른쪽 위에 가다 보시면은 나올 겁니다. 이 근처에 나왔던 걸로 아는데, 위쪽으로. <laughs> 여기 있네요.
가끔 공중이 그려질 때도 있어.
아, 얘한테서 맡길 수 있겠네. 장영실은 물품 수리, 물품 기간 연장, 장비 연구, 20레벨에서 50레벨까지 물품을 제작하는 역할. 뭐가 안 될 때는 20레벨에서 50레벨까지는 초보자분들은 장영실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제작 의뢰를 맡길게요. 그리고 물품명은 뭐야, 왜 안 떠, 왜?
제작 의뢰할 물품을 선택해주세요. 아니, 당파 창이 안 뜨네? 이거 왜 이러지? 원래 여기 떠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여러분들? 자, 뭐가 뭐 문제가 있나요? 지금 창 제작술 보세요. 아니, 제작술이 없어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물품에서의 드롭박스.
가끔 공중이 그려질 때도 있어.
물품에서 드롭박스를 눌렀는데 안 돼요. 창 제작술을 보시라고 했는데요. 기술 정보. 무기 제작술, 창 제작술, 레벨 7이네? 언제 7이 됐지? 그런데 이게 아이템에 창 제작술이 필요하다라고도 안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나와 있으면 내가 만들 수 있어야 되는데 사실. 뭐가 이상하지 않아요? 지금 뭐 이게 5칸이 다 차서 그런가? 그쵸? 뭐가 원래 이상하죠? 그죠? 면피 투구 5, 4개 만들기. 주연이 바라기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딴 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딴 거 한번 만들어 보고. 아, 많은 분들 시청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군주온라인 명장TV 명장의 예능게임 방송 명장의 군주온라인 시즌2 유튜브 많이 시청해 주실 바라겠습니다. 4개를 만들었는데도 이러네요. 자, 일단은 방어구와 무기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방어구도 이런 식으로 이제, 자, 아이템에서 투구. 투구가 여기 있네요. 투구. 지금 방금 한 게 면피 투구죠? 면피 투구 얼마 정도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면피 투구는요, 마을 개성에 가서 내가 면피 투구를 갖고 싶은데 얼마 정도 할까? 면피 투구. 아, 보셨죠? 부르는 게 갑입니다. 초보자분들. 세상에 하나도 없는 면피 투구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자, 투구에서 그러면은 경골 투구는 얼마 할까? 야, 경골 투구도 없어? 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 경골 투구 없어요. 각목 투구 없어요. 골갑. 골갑 투구가 1,500만원 하네요. 면피 투구는 한 몇백만원 한다고 봐야 되겠네. 그럼 면피 투구를 만들기 위해선 재료가 Alt X를 누르고 아이템에 면피 투구 철광석 4개랑 소가죽 야, 이건 만원도 안 들어. 만원도 안 드는데 몇백만원어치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초보자분들은 아이템을 굳이 사지 말고 스승님께 부탁하기보다도 본인이 직접 만들어서 쓸 수도 있어요. 장영실한테 가서 만드는 게 나음. 근데 장영실이 이제 클릭을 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이상하게. 자, 일단 다시 한번 창을 누르고요. 내가 당파창을 만들려는데 지금 방금 면피투구 만드느라고 쇠가죽이 5개가 날라갔어요. 그래서 쇠가죽을 5개를 더 충당을 해줍니다. 5개, 6개 사. 그리고 Alt X 눌러서 경복궁으로 이동한 다음에 자, 렉 걸릴 때는 Alt X, Alt W 눌러서 맵 한번 꺼주셔도 좋습니다. 현질 전사 아저씨들 뒤통수 쳐먹이기 딱이네. 무슨 말씀이세요, 그게? 와, 이 게임 아직 안 망했네. 현질 전사 아저씨들 뒤통수 쳐먹이기 딱이네. 현질 전사? 장영실을 한번 더 클릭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중이 그려질 때도 있어.
내가 뒤통수 먹이겠다는 그런 얘기인가? <laughs> 뭐 어딜 뒤통수 먹인다는 거야? 원래 여기에 떠야 되거든요. 아, 이게 왜 안 뜨지? 아, 내가 레벨이 좀 고렙이 돼서 그런 건가 이게? 디는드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이상하네요. 예, 원래 떠야 되는데 좀 군주 온라인에서 좀 뭔가, 네, 뭔가 좀 맞지 않는 게 있나 봅니다. 잠깐만요. 자, 아무튼 초보자분들은, 네, 스승님께 지원을 받아주셨지만, 네, 이런 식으로 본인이 장영실을 통해서 제작 의뢰 누르신 다음에 물품에서 당파라는 게 뜰 거예요. 원하는 어떤 창이나 방어구나 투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원하는 거에 재료만 갖춰지면은 그 물품을 만들 수 있게 뜹니다. 그러면 누르고 수수료 조금만 부담하고 제작 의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제 예시로 면피 투구를 하나 만들어 봤는데, 자, 만들었죠? 여기서 더 강해지고 싶다 라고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 간단하게 무기, 아, 무기에다가 해야 되구나. 아, 여기에다는 안 되나? 여기도 인천 되나? 자, 간단하게 방어구에도 올릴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어구에도 오를 수 있는 볼게요. 아, 외림님 감사합니다. 예, 뭐야. 아, 뭡니까?
있어요.
아, 내는 뭐 이런 거 모르는데, 이게, 내는 뭐, 아이, 내 이런, 모릅니다. 아, 그러면, 이게, 우리나라의 그, 안 오는 만화책인데, 지팡이 제조책이라고, 나루토, 이 원피스, 뭐 이런 것들 뭐 다 제끼고, 지팡이 제조책이 1등했다 아닙니까? 자, 이거 받으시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뭐, 내는 뭐 이런 거 모르는데, 아, 소지품창. 소지품창이 꽉 찼다 하네. 잠깐만요. 아, 야, 잡쓰레기가 많아서. 무 버리고. 네, 다시 수락하기. <laughs> 쓰레기통이라뇨. 예. 수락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아, 외림님 감사합니다. 아, 외림님께서 명마 유니수스를 주셨어요. Alt A, 말. 어? 어디 갔죠, 말이? 말 어디 갔죠?
아, 근데 명자편이 왜 갑자기 왜, 아, 다들 이렇게, 잠시만, 잠깐만. 말이 어디 갔어? 아, 명마 유니스 여기 있다. 잠깐만요. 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명마 유니스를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고, 아, 잠깐만, 사용해도 되나요? 이거 먼저 키우고 나서 하는 거 아닌가? 사용을 해도 돼요? 이거 말 장인께 먼저 키우고 나서 하는 거 아니었나? 자, 일단은, 예, 초보자분들 죄송합니다. 예, 무기나 방어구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할 수 있고요. 거기다 추가적으로 인챈트라는 것을 해서 강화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신 다음에 장착 아이템이네요.
신이치로 님이 한 개를 예능신의 아들 예능감 명장님께 후원하였습니다. 다들 쓰레기통이 되기 위해서 찾아오시다니.
아닙니다. 저런 말 듣지 마세요. 예. 자, 이거 하나 쿨하게 버려주고 마을로 이동해서 예를 들어서 무기만 가능합니다. 무기에는 인챈트해서 강해질 수 있거든요. 죽창을 사도록 할게요. 죽창 하나 300만원이나 하네. 어우, 더럽게 비싸. 죽창 하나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고요. 장착 아이템입니다. 왜? 인벤창 우측 상단에, 아, 이거였나? 아, 여기 있다. 아, 이거 누른 다음에, 자, 여기다가 대상 아이템을 눌러주시고 수수료 조금만 부담을 하면요, 원하는 속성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 대상 아이템 칸에 제작 무기나 아니면은 이제 대상존에서 산 무기 중에서 데미지 높은 무기를 드래그로 올리신 다음에, 그 다음에 소모할 장비 칸에다가 여기다가, 예, 대상 아이템이 올린 아이템과 동일 아이템을 여기다가 놔두면 된다는 거죠. 근데 안 놔두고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안 놔두고 해도 얼마 정도 오른지 좀 궁금하니까, 이제 속성 4가지 중에서 이제 한 개를 선택한 다음에 인챈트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 불 좋아하니까 불 해볼게요. 인챈트된 장비를 착용하면 속성 데미지가 20이 추가될 건데, 지금 현재 12에서 16이죠. 인챈트를 하면요, 아, 이게 또 필요하다는 거네. 죽창이 하나 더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350만. 야, 죽창이 아구창 세려버리네요. 예. 뭐야, 왜? 아, 이거 하나씩, 아, 하나씩 안 쳐주나요? 아, 나 진짜 꽉 차가지고 정말. 속아가지고 버려. 버리고, 죽창 하나 더. 죽창 하나 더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샀죠? 자, 여기 아이템 창에서 이제, 예, 그 약간 순환하는 아이콘을 눌러주신 다음에 죽창을 똑같은 거를 두 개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똑같은 거를 넣어도 되고, 아니면은 죽창이라든지 어떤 그 창의 목록에서 여러가지 아이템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데미지가 좀 높은 무기를, 네, 놔둬주시면 되겠습니다. 똑같은 거죠? 불 해놓고요. 인챈트 하면요, 자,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인챈트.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8만원, 10만원 안쪽으로 해서 창을 제작을 할 수 있고, 그걸 또 인챈트까지 해주면은 더 강해지겠죠? 불속성 1등급으로 만든 데 성공했습니다. 뜨면서 불공격이 속성이 붙었네요. 예. 인챈트 젠 장비를 착용하면 속성 데미지 때문에 20이 추가될 수 있는데 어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려주고요. 창 빼주고, 지금 데미지가요 819에서 819죠. 주먹 데미지니까. 그런데 속성 데미지라고 해서 이걸 죽창을 껴주시면은 의도하지 않은 아이템의 소모를 막기 위해 인챈트 시에는 아이템 간 자리 이동이 제한됩니다. 아니, 끼라고. 뭐야, 왜 이래 얘. 아, 죄송합니다. 이거 정리 좀 해야 되는데 답답하네. 아, 나. 아, 더럽게 많네 진짜. 철광석 버려. 아, 쓰레기야. 버리고. 의도하진 아, 근데 의도를 했는데 뭔 소리야 이거 자꾸. 소모를 막기 위해서 인챈트 시에는 아이템 간의 자리 변동이 제한된다. 좀, 아, 인챈트가 아, 이거 눌러야 되나 이렇게? 오케이, 끝냈고요. 껴주면 됩니다. 오케이. 자, 이게 10에서 16인데 10에서 16이 올랐다면은 뭐 31에서 한 37이나 됐겠네요. 그런데 이걸 껴주면은, 아, 속성 데미지가 더 붙네요. 확실하게. 공격력을, 아니 이게 아닌데. 네, 속성 데미지가 붙기 때문에 더 배가 됩니다. 딱 그 10에서 16만 오른 게 아니라 속성 데미지 때문에 20이 오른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확실히 이제 속성 데미지까지 인챈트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2만원밖에 안 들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부담 없이 누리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속성 데미지라고 또 따로는 안 나와있나 보네. 그쵸? 아, 네, 비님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명장 예능게임 방송 명장TV, 명장 군주온라인 시즌2 인챈트 창 꺼주세요. 인챈트는 공격해보시면 데미지 뜨는 곳에 파란색으로 인챈트 데미지가 따로 뜹니다. 제가 직접 한번, 네, 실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아, 그린캐시님 감사해요. 역시 군주 게임 방송 명장TV 맞죠? 그린캐시님? 다들? <laughs> 너무 느려. 인챈트 데미지가 몇 정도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깡! 40 떴어요. 지금 파란색으로 40. 깡깡! 20. 야, 20에서 40 정도 뜨구만. 아, 40. 야, 인챈트 데미지가 괜찮네요. 오. 야, 인챈트 데미지가 붙으면은 더 배로 나온다는 거죠. 야, 잘 봤습니다. 초보자분들, 단돈 10만원 정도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아이템 만드시고, 많아봐야 한 20만원. 원하는 아이템을 직접 제작해서 만드시고요. 장영씨를 통해서 만드시고, 그 만드신 아이템에 인챈트에서 강화까지 해서 더욱더 강한 공격력을 가진 여러분들 캐릭을 맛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 예능 게임 방송. 유튜브에 명장TV 검색하시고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